IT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입니다. 출근길 IT 소식, 오늘도 힘찬 소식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이야기는 엘지전자 이야기 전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엘지전자가 기부 캠페인을 메타버스에서 진행을 해요. 사실 이런 경우에는 좀 뻔합니다. 메타버스라고 이야기를 하긴 하는데 뭉뚱그려서 메타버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게더타운이라든지 아니면 요즘에 제일 많이 쓰는 게 제페토, 이 두 가지. 하나를 더 하자라면 이프렌드라고 하는 게 있겠죠? 이 세 가지를 예상할 수 있는데 이게 아니었습니다. <laughs> 이번에 엘지에서 이용한 데가 동물의 숲하고요, 포트나이트예요. 이 두 가지를 사용을 했어요. 자, 동물의 숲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섬을 만들고 이 섬을 꿈번지라는 기능을 통해서 코드를 공개할 수 있죠. 전 세계 공개를 하게 되면 이제 그거를 본 사람들은 그걸 타이핑해서 그 섬에 들어올 수 있어요. 자, 이 섬을 만든 건데 섬의 이름이 LG홈 아일랜드로 되어져 있고요. 이 섬이 세 가지 컨셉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하나가 의류 관리 가전 존이 있고, 주방 가전 존이 있고, 에어 솔루션 존이 있어요. 의류 관리존에서는 여기서는 미러 탐험을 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 주방 가전존에서는 과일이나 물고기를 낚을 수 있고요. 에어 솔루션 존에서는 에어컨이나 공기청정기를 구경도 하고 좀 쉬어라 라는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섬에서 다 돌아다니고 난 다음에는 이 사진 보이시죠? 해비타트 코리아, LG X 해비타트 코리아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자, 여기에서 인증샷을 찍는 겁니다. 인증샷 찍어갖고 LG홈 혹은 LG홈 애니멀 크로싱으로 해시태그를 달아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등에 SNS에 올리게 되면 기부에 참여할 수 있게 돼요. 보통 우리가 해피빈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기부에 참여를 하고, 참여를 할 때마다 이런 참여 인원이 늘어나면 더 많은 기부를 해주는 플랫폼으로 진행이 되게 되는데, 근데 이번엔 그렇진 않습니다. 자, 우선 하나만 더 소개를 할게요. 포트나이트에서도 열립니다. 포트나이트에는 LG 헬스, LG 헬스 홈, 아주 못하는데 LG 헬스 홈이라고 하는 맵이 있고, 여기 참여를 하면 돼요. 여기 들어가서 LG 가전제품들을 다 활성화하고 난 다음에 역시 또 해시태그를 달아서 올리게 되면 됩니다. 기부되는 금액이 인원 누적이 아니라 21만 달러, 약 2억 5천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기부가 되고, 기부금은 케냐, 인도, 베트남 등의 주택이나 학교나 도서관을 건설하고 식수, 화장실 등 개선을 하는 데 쓰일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에 쓰인다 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왕이면 시간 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을 뒤져보다 보니까, 트위터 뒤져보다 보니까요, 관련 내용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엘지홈으로 태그 달린 걸 보게 되면 동물의 숲이 아무래도 제일 많습니다. 아, 곰돌이가 왔어요. 엘지전 제품들 만날 수 있습니다. 라는 식으로 되어져 있죠. 만나는 것들은 좋기는 한데 아직은 글쎄 이게 좀 방법이 어려워서 그런가요? 포트나이트에 참여는 저조한 것 같다 보니까 관련되신 분들 한번 사이트 들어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한번 포트나이트 오랜만에 켜가지고 여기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참, 포트나이트는 지금 애플이랑은 소송 중이기 때문에 아이폰, 아이패드에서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안드로이드에서는 우회해서 사이트에서 직접 다운받아갖고 설치하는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얘기 들어가겠습니다. 엔씨소프트 요즘에 계속 주가가 거의 폭락을 했었었죠. 아마 리니지에 대한 이야기 때문에 그러긴 하는데 오늘은 리니지가 아니라 유니버스라는 이름의 플랫폼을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위버스라고 하는 게 제일 유명한 플랫폼이고요. 이런 것들은 사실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 잘 모릅니다, 사실. 왜 모르냐면은 이게 팬심으로 움직이는 곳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연예인분들의 굿즈 이런 것들을 구매하거나 소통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제 만들어지는 곳인데, 우선은 그룹 AB6IX가 컴백을 한다고 합니다. 그룹의 컴백과 함께 한정판 NFT 굿즈를 공개를 해서 추첨을 통해서 50명한테 제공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NFT 굿즈는 에코백하고 파우치, 포토카드 등을 보내준다라고 하는데, 사실 제가 제일 궁금한 부분입니다. 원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기 위해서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NFT welcome coin 같은 걸 이렇게 만들겠다고 했던 거거든요. 현재는 삼성이 좀 많이 쓰고 있죠. 삼성 라이온즈에서 이쪽을 통해서 NFT 발행해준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생각컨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NFT라고 하는 거 안에다가 에코백이나 파우치나 포토카드를 담는 거죠. 이걸 살 수 있는 권한까지 일단은 세이브를 해주고, 다른 사람이 이거를 변조하거나 위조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포토카드와 같은 것들을 제공을 해서 본인의 유니버스 플랫폼에 들어가게 되면은 자신의 NFT로 거기에 박혀있는 구조가 아닌가, 다른 사람들한테 야, 내가 갖고 있어, 난 찐팬이야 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기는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앱을 설치한 다음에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9월 27일 6시부터 시작해서 10월 3일 23시 59분까지 오픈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응모를 하는 개념이에요. 추첨을 하니까. 그래서 제가 앱을 다운받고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하도 궁금해서 확인을 한번 해봤는데요. 홈페이지 헤드라인과 배너 이미지를 통해 응모표에 접속할 수 있고 9월 27일 오픈이 됩니다. 6시 오픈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응모권 입력창에 사용할 응모권을 기입을 해야 돼요. 나 응모했습니다. 오케이 버튼 한번 딱 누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응모권을 넣어서 응모하기 버튼을 누르면 응모가 완료되는 <laughs> 방법입니다. 좀 애매하네요. 자, 응모권이 많으면 많을수록 확률도 올라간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clap으로 교환하기라고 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유니버스 앱에서 스페셜 패키지를 구매를 하거나 뭔가 돈 주고 사는 것들을 다양한 미션이나 업적을 달성을 하거나 러브 구매를 하거나 스튜디오 의상을 구매하거나 이렇게 이것저것 하게 되면은 clap이라는 걸 주고 이 clap을 모아서 상점에서 응모권으로 교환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교환한 응모권을 가지고서 응모를 해라. 복잡하네요. 유니버스 멤버십을 구독하는 방법들도 나와 있습니다. 자, 멤버십을 구독하게 되면요, 멤버십은 3,500원, 1인권 7,900원이라고 하네요. 9월 13일에는 이미 컴백 기념 굿즈를 응모 한번 받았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 오늘 오후 6시에 발표하기로 되어 있어요. 이게 발표가 되고 나면은 실제 이 NFT가 어떻게 쓰이게 되는지, 어디서 받을 수 있는지 이런 자세한 설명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제일 궁금한 거는 여기 들어가는 블록체인 방식이 엔씨소프트가 직접 만든 방식일 것 같기는 한데요. 아니면 어떤 블록체인을 쓰는지도 궁금합니다. 대부분 이더리움 기반을 쓰게 되니까 이더리움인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으니까 좀 답답하네요.
제가 NC 쪽에 물어볼 수 있으면 물어보고 난 다음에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을 해줘야 할 텐데 말이죠. <laughs> 우선 내일 6시까지 기다렸다가 관련된 소식은 제가 조금 더 전하겠습니다. 저는 세 번째 얘기입니다. 여러분 기프티콘 받으시죠? 저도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치킨을 보내기도 하고 음료수를 받기도 하고 귤을 선물 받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좀 받고 있어요. 생일이 되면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정말 감사하게 받고 저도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 윤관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공정거래위원회를 통해서 온라인 선물하기 서비스 시장 규모 현황 조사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이 공지가 되어 있는지 저도 좀 봐야겠네요. 이거에 따르게 되면 카카오가 2020년에 온라인 선물하기 시장의 매출액이 전체 3조 원이라고 합니다. 이 3조 원 규모 중에 카카오가 84.5%에 해당하는 2조 5,341억을 달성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laughs> 시장의 거의 압도적인 1위인 거죠. 사람들이 선물을 주고받으면 다 카카오로 주고받는다, 이렇게 받을 것 같습니다. 이 시장을 그러니까 지금 치고 올라오려고 하는 게 네이버인데 잘 안 되는 것들이죠. 자, 여기에 더해서 선물하기 환급액을 보게 되니까 작년에 254억 정도의 매출을 올렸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환급액은 매출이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들께서 예를 들어 10,000원짜리를 선물을 받았어요. 근데 그걸 안 썼어요. 그러면은 저쪽은 지불했으니까 그쪽에 돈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선물을 받기로 한 저한테 돌아오는 거죠. 그런데 10,000원을 돌려주는 게 아니라 10,000원에서 10% 수수료를 떼고 9,000원 정도 그걸 포인트로 좀 적립을 해줍니다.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또 카카오페이로 적립을 해주니까. 자, 이 금액을 보니까 5년간 717억 정도로 추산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선물을 받고 사용 안 하게 되면 이게 90일 이후에 환불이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 계속 사용할 때까지 연장 버튼을 눌러놓는 편인데 이것 좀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꽤 수수료가 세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10%나 되고 5년간 700억의 매출일 줄은 몰랐네요. 그래서 관련 규정에 대한 수정 요구가 곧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기프티콘 회사를 차려야겠습니다. 네, 오늘 IT에 대한 이야기 세 가지 소식이었습니다. 네, 엘지전자 메타버스에서 기부 캠페인을 펼치는다는 이야기, 엔씨소프트 NFT 굿즈에 대한 얘기, 카카오톡 기프티콘 환불액이 700억을 넘어섰다는 이야기, 세 가지 소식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내일 또 더 재밌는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내용 괜찮으셨으면요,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랑 공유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일상 IT였습니다.